성령과 악령. 로마서 팔 장 오 절 말씀 어, 다 같이 읽습니다. 육신을 쫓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쫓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성령의 생각은 생명과 평강이니라. 칠 절 팔 절 한 번 더 읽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치 아니함이니라. 할 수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느니라. 아멘. 어, 우리는 육신의 생명으로 사는 자가 아니고 영으로, 성령으로, 성령이 주시는 주님의 생각과 마음으로 살아야만 모든 것들이 정상적으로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쁨과 행복 속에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인생의 답은 여러분의 행복한 인생, 남은 여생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하는 문제는 내가 성령의 그릇이 되어서 성령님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집이 되어서 그분과 함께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과 마음으로 사느냐, 아니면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그 생각이 내 생각이고 내 마음이면 좋은데, 분명히 제가 귀가 아프도록 말씀드렸지만은 그거는 마귀가 주는, 악령이 주는 악한 생각입니다. 이 생각을 잘 하셔서 이 생각대로 말도 하게 되는데, 이 말은, 이 혀는 다스릴 재간이 없다고 해요. 여러분, 혀를, 이 말을 정말 평생 따라다니는 이 말 때문에 내 운명이, 내 인생이 비참하게 되는 거예요. 내 말 내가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내 말이 아니라 악령의 말이고 사단 마귀의 말이기 때문에 내가 뱉은 말 때문에 그 말을 듣는 사람은 정말 불화살을 맞는 기분으로 비수가 되는 거고, 또 말한 나도 그 말에, 그 말이 원흉이 사단 마귀이기 때문에 되는 일이 없는 거예요. 혀는 길들일 자가 없다고 그랬어요. 혀를 길들이기 위해서 성령님이 정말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에게 제일 먼저 나타나는 표적이 방언입니다.
혀는 아무리 지혜로운 사람도 혀를, 혀는 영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길들일 수가 없다. 말을 바꿀, 그렇게 십 년 이상 써먹은 말을 바꾸려고 그래도 쏘아놓고 나서는 후회하는 거예요. 그래서 혀를 길들이는 것은 방언밖에 없다. 그래서 방언 연습을, 성령 받은 사람이 방언 연습을 하는 이유가 이 혀를, 말을 길들이기 위해서, 쉽게 얘기해서 영을 바꾸기 위해서. 내 인생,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 그래서 나는 날마다 내 생각은 마귀가 주는 오감을 통해서 들어오는 내 생각은 죽여야 된다. 바울 선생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하는 그것이 바로 내 생각을, 내 혀를, 내 말을 죽이는 거예요. 자신과의 싸움에서 마귀가 준, 어제 얘기했던 세상과 세상이 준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또 그들이 만들어낸 그 악한 환경, 환난, 고통, 그것에서 이길 수 있는 것은 바로 성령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거듭 얘기하잖아요. 우리 인생살이 너무 그렇게 깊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셰익스피어가 얘기했듯이 인생은 연극이라는 거예요. 연극하러 왔으면 재밌게 연기하다가 가면 되는 거예요. 뭐 그냥 죽자 사자, 자기 인생 자기가 사는 것처럼 자기 인생 자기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영의 영향을 받고 사는 거예요. 정말 인생을 넓은 차원에서 정말 관조하면서 엔조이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시나리오대로 그렇게 연습하고 영을 잘 선택해서 정말 그 사람이 드나들면 그 사람이 있는 곳에는 항상 행복이, 피스메이커가 평화가 넘쳐나는 그러한, 어, 삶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인공이에요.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주인공인데 악역을 맡느냐 천사역을 맡느냐. 여러분, 남의 연극은 보면서 평가하면서 내 연극은 평가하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연극도 천사 역할을 맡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굳이 악역을 맡지 말라는 거예요. 내 입에서 천사의 말이 나와야 된다. 하나님의 말이 나와야 된다. 악한 말, 사단의 말을, 악역을 맡지 말라는 거예요. 시나리오는 성경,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은 여주인공, 남주인공, 주인공 정말, 어, 천사처럼 기왕이면 우린 천사보다 더 나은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들, 정말 예수님처럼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부터 배역을 바꾸세요. 악역은 버리고 정말 좋은 역할만, 살리는 역할만, 예수의 역할만, 천사의 역할만 하는 복된 새벽의 용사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만나는 사람들마다 소망을 주고 기쁨을 주고 웃음을 주는, 평안을 주는 그러한 크리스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잘 알아야 돼. 예수님에 대해서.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 영으로 오신 예수님을 잘 알아야 돼. 성육신하신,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님은 세상 사람들, 아직 영을 바꾸지 않았던 그러한 모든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죄인으로 오셨어요. 냄새나는 마구간에서 태어나셨고 죄인의 친구가 되었고 문둥병자, 세리, 상기, 이방인 등 모든 부정한 사람들을 만나주시고 그들의 영을, 영혼을 바꿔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령님은 거듭난, 의로워진, 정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성도의 영 안에 영으로 오신 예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아멘. 성령은 다른 말로 얘기하면 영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오신 예수님이라는 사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가 다락방에 모여 성령을 받은, 성령 세례를 받기를 기도했던 백이십 문도들은 거기에는 불신자가 없었어요. 오백 명이 모여 기도하다가 삼백팔십 명은 다 가버렸고 알짜 백이십 문도가, 그들은 모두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어요. 말씀으로 깨끗하게 된 자들이었으며 의로움을 받은 자들이었어요. 여러분, 성령님은 왕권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왕권을 가지고 정말 사단 마귀를 제어할 권세를 가지고 여러분과 내 안에 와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왕권이라는 얘기는 왕을 호위할 천군과 천사의 역할을 다 대동하고 오시기 때문에 그분을 제대로만 모시면 어둠의 영 사단 마귀는 쫓겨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되는데 우리의 혀로, 입, 이 혀로, 우리의 입술로, 정, 이게 거친 입술로 증거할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어떻게 이런, 어, 한 입에서, 어, 저주가 나오고 한 입에서, 어, 뭐가 나오는 이 입으로 어떻게 복음을 전할 수가 있느냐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혀의 상태로는 예수를 증거할 수 없기 때문에 혀는 사람이 길들일 수가 없기 때문에 성령이 임하자마자 방언을 통해서 우리의 혀를 길들이는 훈련을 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조용한 시간에 정말 여러분들 어? 안 믿는 사람들이 방해가 되기 때문에 뜨겁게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어, 시끄럽게 해, 절제하지, 절제하는 범위 내에서 이 방언을 자주 해야 자기의 혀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성령의 기도를 통해서 혀가 절제되고 혀가 절제됨으로 영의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성령의 역사와 악령의 역사가 나옵니다. 성령의 역사는 항상 성령님이 평강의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감사가 넘쳐요. 악령이 역사하면은 원망, 불평, 시기, 질투, 미움이 그냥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입술이 어떤 입술로 나오는가를 보면, 아, 내 안에는 악령이 역사하고 있구나. 나는 성령께서 역사하는 그 생각과 마음으로 사는구나. 딱 자기가 자기 말하는 걸 보고 알아야 된다. 이제 이 비밀을 알아듣는 사람은 다 알기 때문에 여러분의 입술을 보면 여러분이 구원받은 자인지 성령 받은 자인지를 알아. 이 말을 몰랐을 때는, 얘기를 안 했을 때는 아, 그냥 그 사람은 좀 그런가 보다 그랬지만 이제는 영적으로 분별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제 망신살이 뻗친다는 얘기예요. 직분이 권사님이 됐고 직분이 안수집사 이상이 된 분들이라면 성령 말하는 것도 성령의 역사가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 성령의 역사는 어떻게? 긍정적이에요. 반대로 악령의 역사는 부정적이에요. 보는 시각이 그렇게 달라져요. 한쪽은 적극적이고 한쪽은 할 수 없다고, 불가능하다고, 한쪽에서는 하자고 그러고 한쪽에서는 하면 뭐하냐고 그러고. 그게 바로 성령님과 악령의 역사. 한쪽에서는 하면 된다 그러고 가나안 땅을 우리가 점령할 수 있다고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믿음으로 지금 현실은 가면 죽게 된 상황인데도 믿음의 눈으로 우리는 그들은 우리의 밥이라고 하면 된다고 하는 생각으로 열 명의 정탐꾼처럼 우린 가보면 뭐하냐, 하면 안, 안 된다, 백 퍼센트 진다. 소망과 절망의 차이, 바로 이러한 생각으로 달라진다는 거예요.
성령의 역사는 장점만 보는 거예요. 상대방을 보면 장점만 보는 거예요. 가능성만 보는 거예요. 그런데 악령의 역사를 보면은 단점만 보는 거예요. 미운 점만 보는 거예요. 또 미워하는 거예요. 또 안 갚음하는 거예요. 이기적이고 자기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의 역사는 어떤 거예요? 좋은 점만 보고 사랑하고 용서하고 헌신하려고 하고 존중하고 말씀에 순종하고 한쪽은 불순종하고 회개하고 회개를 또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신의 말이 합리화시키는 거예요. 안 되는 것 뻔한 것을 보이면서도 그냥 변명을 늘어놓는 거예요. 이 차이. 여러분, 여러분의 십상이 어느 쪽인가 잘 판단하셔서 빨간 쪽이라면 정말 방언 기도를 통해서 영을, 회개를 통해서 영을 바꾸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 일이 벌어져서 모든 책임은 나에게라고, 내 잘못이라고, 어? 자기 허물 탓이라고 얘기해요. 무슨 일이 되면은 이거는 누구 때문이라고, 다른 사람은 자기는 하나도 잘못이 없어. 다른 사람 때문이라고. 자기가 저질러 놓고도 남의 탓하는 거예요. 온유와 혈기와 인색하고 자기밖에 모르고, 또 욕심은 또 한번 들어가면 나올지도 모르고, 바로 이러한 것들. 언행, 말을 하면 책임을 지는 사람, 말을 해놓고 막둥이처럼 말을 해놓고 지키지를 못해. 우리 자, 그런 걸 보는 거예요. 그러면 마음속에서 한 사람이 연상이 되면, 아, 정말 믿을 만한 분, 무슨 얘기를 해도 그분을 믿을 만한. 누가 얘기하면 막 철석 같은 얘기를 해도 그걸 안 믿는 거예요. 자기 자신 스스로가 어떤 영의 영향을 받고 있는가. 이십이 번 뭐예요? 일이 있을 때 내가 그랬잖아요. 교회에 불이 나고 사업장에 불이 나면 어디로 가겠느냐. 뭐 복잡해. 믿는 사람은 그냥 주의 교회로 가는 거예요. 바로 이게 다른 거예요. 목회자를, 그쵸? 존경하고 비방하고 헐뜯고 나라의 대통령을 헐뜯고 입만 벌리면은 건전한 생각, 이십오 번 불건전한 생각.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하면 평안한 거예요.
악령의 역사는 불안합니다. 초조합니다. 편안하지 못합니다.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열심과 믿음 생활을 적당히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 기도하지 않는 사람. 이십팔 번이 중요해요. 바로 성령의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 기도가 답이라는 걸 아는 사람. 근데 기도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기도를 못하게 막는 것에 눌려서 기도 안 하는 거예요. 기도하느냐 안 하느냐. 여러분 스스로도 알잖아요. 이 말씀 끝나고 이, 삼 분을 안 남는 사람들 여기서 어떠다가 눈 뜨고 보면 이 분도 안 걸려요. 이 분도 쫙 나가버려요. 기도할 게 없다는 거예요. 내가 보면 그 사람이 제일 기도가 지금 많은 사람. 자식의 문제, 자녀의 문제, 어? 가정의 문제, 인생의 문제, 믿음의 문제, 얼마나 기도할 거리가 많은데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다 응답해 주신다는 자녀의 권세를 받았는데도 무슨 배짱인지 자기가 당하면 배짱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지만 자기 때문에 자기 처자식이 고생한다면 그건 배짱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무책임한 거예요. 무책임. 아주 무책임하면서도 자기가 잘났다고 목에 힘을 줘. 여기 있는 사람 한 사람도 없으니까 오해하지 말고 기분 나빠하지 말고. 복 받는 사람, 아멘.
아멘.
복 받지 못하는 사람, 하는 일마다 꼬이는 사람, 하는 일마다 그냥 이루어지는 사람, 만나도 꼭 재수없는 원수만 만나고 매일 싸움만 하고, 이쪽은 만나는 사람마다 천사를 만나. 아멘. 교회 일 성령님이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 주시는 주님의 마음으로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사람이 하면 시끄러워져요. 인간 생각, 내 생각으로 하면 시끄러워지는 거예요. 내 영이 어디, 현주소가 어디가 있는가. 여러분 복잡하지 않아. 누가 목사를 욕해. 그러면 목사도 사람인지라 허물이 있어. 그러면 옆에서 듣는 사람이 막아줘야 되는데, 맞아. 내가 지난번 보니까 나한테도 인상을 썼어. 어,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 뻔한 거예요. 그럼 누구의 역사에? 그렇게 그것이 결론은 뭐냐고. 교회를 깨는 거 아니에요. 악령의 역사. 아니야. 우리 담임 목사가 어? 내가 십오 년을 봤는데 절대로 그런 분이 아니야. 그건 잘못된 생각이야. 좋은 것만 봐봐. 얼마나 좋은 게 많은 분이야. 그렇게 나가야 돼.
아멘.
우리 성령의 역사로 정말 내 마음도 편안하고 내 마음속에 계신 주님을 모시면서 기쁨으로 성령 충만하게 채워놓으시면 성령님은 왕권을 가지고 오신 분이라 모든 일이 내 안에 계신 왕이 바로 내 아버지고 나와 함께 임마누엘하는 바로 어머니와 같은 분인데 그 성령님이 좋은 일만 여러분들에게 일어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엄마, 아빠 둘이 있다면 엄마가 좋잖아요. 저도 눈만 감으면 어머니의 그 자상함이 나타나요. 아마 천국에서도 여러분들이 잘 되기를 여러분의 부모님들은 기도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정말 인생은 모든 것은 내, 내, 내 마음 먹기에 달려있는 거예요. 오늘 하루, 정말 오늘 하루만이라도, 이 한 주간만이라도, 사월 한 달 이천십육 년도 한 해만이라도 정말 성령님의 인도하시는 참 기쁨과 평강을 누리면서 천군 천사의 호의를 받으면서 정말 정말 피스메이커의 역할을 하시는 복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